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가지 호재가 겹쳐서 슈퍼사이클이 도래하고 있는 국내 석유화학 업계에 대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은 기본적으로 롯데케미칼에 대한 분석을 주로 하고 있지만 나프타를 기본 재료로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LG화학, 한화솔루션, DL케미칼 등 국내 석유화학 전반에 대입하더라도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일월에 올렸던 영상인 롯데케미칼에 대한 분석 영상과도 대부분 겹치는 내용이 있지만 영상 이후에 발생한 사건들과 업황 및 시장 상황의 변동이 어떻게 일 분기에 드라마틱한 성장을 가져왔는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금요일에 나온 롯데케미칼의 영업실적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모두 급성장했습니다. 삼월 말 시점에 추정하던 영업이익이 삼천억대라는 걸 감안하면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나는 수치인데요. 더욱 놀라운 건 영업이익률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십오 퍼센트가 나왔는데 참고로 이전 화학업의 슈퍼사이클 당시에 영업이익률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인 걸 생각해보면 상당히 놀라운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시간외나 종가에서는 상당히 조용한 모습을 보였지만 각 증권사에서 롯데케미칼의 목표 주가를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소재, 올레핀 분야인데요. 늘어난 매출액도 매출액이지만 영업이익이 십육 점 이 퍼센트나 찍혔습니다. 도대체 갑자기 일 분기 만에 왜 이렇게나 많은 영업이익이 나왔을까요? 우선 이월에 일어난 일본 지진의 여파가 있습니다. 후쿠시마 쪽에서 발생한 진도 칠 점 삼의 강진으로 인해 두 곳 이상의 정유설비가 생산을 정지하고 이후에 한동안 생산량을 축소했습니다. 이것만 해도 우리나라 석유화학 기업들의 상당한 호재였는데요. 여기에 거의 비슷한 시기에 미국발 한파가 터집니다. 큰 수요가 있는 미국과 일본에 동시다발적으로 문제가 생기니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나는 것도 당연했겠죠. 특히 미국의 경우에 한파가 장기화되면서 단전 단수 조치가 일어났는데 이러한 단전이나 단수로 인한 영업정지는 공장의 재개까지 최소 한 달, 길게는 두세 달까지 걸리는 게 보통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상당수 미국 기업들은 사, 오 년에 한 번 실시하는 정기보수를 이 시점에 단행하기로 결정을 해버립니다. 최소 이 개월에서 삼 개월간은 석유화학 제품의 생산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상황이 흘러가고 있었고요. 우리나라로서는 참 역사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미국에 바로 휘발유를 수출하게 된 건데요.
한파 도중에 정유공장이 문을 닫게 되자 엄청난 휘발유 수요를 감당 못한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연료로 쓸 휘발유마저 부족한 상황인데 석유화학 제품에 들어갈 석유는 당연히 없었겠죠. 이러한 시장 상황에 비해서 주가가 많이 상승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국내 정유화학 기업들의 증설 예정 때문입니다. 일시적으로 수요가 폭발해서 공급이 부족한 현상이 있었지만 이 분기 혹은 하반기에 예정된 국내 석유화학 기업들의 증설 완료가 공급량 확대로 인한 단가의 하락을 가져올 것이라는 우려가 현재 시장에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정유화학 기업들이 상당수 공장 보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분기까지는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로마틱스, 주로 고급 플라스틱 같은 거에 들어가는 소재 재료들인데요. 보시는 것 같은 배달 용기의 소재라든가 식재료 같은 것을 포장할 때 쓰는 비닐 같은 재료, 기본적인 식기 등을 제작할 때 쓰는 재료들입니다. 현재와 같은 코로나 시점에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제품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외에도 코로나 시대의 일상 필수품이 되어버린 마스크, 이 마스크의 주 재료도 당연히 화학기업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첨단 소재 부문입니다. 가전 같은 거에 들어가는 플라스틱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현재 이 첨단 소재 중에서 가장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는 소재는 바로 의료용 특수 플라스틱 소재인 고투명 폴리프로필렌입니다. 이미 작년에 재작년보다 세 배가량 판매가 늘었는데 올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본격화하면서 올해는 세 배가 늘어난 내년에 네 배가 더 늘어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년 만에 시장이 열두 배 성장하는 건데요. 현재 시점에서 고투명 플라스틱을 의료용으로 허가받은 것은 롯데케미칼이 유일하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자회사 엘씨타이탄의 실적입니다. 여기에 이번 분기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를 돌파했는데요. 이곳의 주력 물품은 폴리머 계열, 즉 플라스틱 계열입니다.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이 퍼센트라면 사실상 현재 플라스틱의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간다고 예상할 수 있겠죠. 여기는 롯데케미칼의 미국 자회사입니다. 영업이익이 삼십일 점 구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미국의 한파로 인한 특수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미국 내 삼월의 에틸렌 가격을 보면 에틸렌 가격이 천 불을 넘어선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대부분 석유화학 기업들이 이 시점에 정기보수를 선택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적어도 삼월에서 오월, 최대 유월까지도 적어도 오월, 그리고 보통 유월에서 칠월까지 미국 내 석유화학 제품의 가격 강세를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폴리프로필렌과 나프타의 가격, 즉 완제품과 원재료의 가격을 토대로 롯데케미칼 또는 화학기업들의 마진을 추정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월 기준으로 코로나 이전 시점의 마진을 가볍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과 올해는 석유화학 기업들의 상당한 고전이 예상되는 해였는데요. 플라스틱 관련 제품들의 상당한 증설이 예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러한 수요가 다 충족이 되고, 거기에 일본의 지진과 미국의 한파가 겹쳐서 폴리프로필렌 관련 재고가 거의 바닥이 난 상황입니다. 재고가 바닥났으면 물량을 채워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아시아에서 미국으로 가는 운임이 현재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지의 조달 가격 및 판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는 거죠. 세계 최고의 플라스틱 제품 생산국, 그리고 세계 최고의 플라스틱 원재료 수입국인 중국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팔천 대 초반에서 구천 위안대까지 유지하던 플라스틱의 가격이 이제는 팔천오백 위안에서 구천오백 위안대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전세계 프로필렌 생산 설비 비중을 가져온 건데요. 사실상 플라스틱의 원재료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위에 씨티오, 엠티오는 주로 석탄 기반의 생산시설이고 피디에이치라고 써있는 저것은 프로판, 즉 천연가스를 생산 기반으로 한 생산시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석탄과 프로판을 기반으로 한 생산시설의 대부분은 중국에 몰려 있습니다. 유가가 백 불이 넘어가고 석탄 가격이 칠십 불 이하를 유지하던 시절에는 저 설비들이 상당한 수익을 남길 수 있었는데요. 현재 상황이 완전 반대로 되면서 저 석탄 설비들은 거의 쓸모없는 설비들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연초에 잠깐 진정세를 보이던 석탄 가격은 또다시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고요. 이 석탄 가격의 상승은 중국의 철강 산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나중에 철강산업 관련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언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프로판 가격입니다. 이천십오 년 정도부터 미국이 셰일가스를 대량으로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몇몇 업체들이 가스를 기반으로 한 플라스틱 생산시설을 만들었습니다.
보통 프로판이 나프타보다 톤당 오십 달러 이상 싸지면 이 방식의 경쟁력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한 오 년간 프로판 가격이 나프타보다 백 달러 이상 쌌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셰일가스 업체들이 대부분 망하면서 프로판 가격의 생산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게 되었고, 프로판을 기반으로 한 플라스틱 생산시설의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건 저번 영상에서 정리했던 자료인데요. 일, 이, 삼월 기준으로 다시 계산을 해봐도 이익갭이 역으로 팔십육 달러가 나 있습니다. 즉 일 분기 시장 상황은 엔씨씨 업체, 즉 석유화학 업체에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려져 있는 방식으로 원가를 추산한 건데요. 일, 이, 삼월의 나프타 원가는 약 천오십칠 불, 그리고 판매가 평균이 천백사십삼 불이었던 걸 감안하면 이러한 플라스틱 부분에서 수익이 상당히 났던 거는 당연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재료의 구입 시점과 물품의 판매 시점이 있는 lagging 효과를 감안하면 현재 석유화학 제품의 수익성은 단순 계산분보다 훨씬 더 좋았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게 일 분기 실적으로 나온 거겠죠. 반대로 프로판 기반의 플라스틱 생산업체의 원가를 추정해보면 현재 총 제조 비용에 비해서 판매 가격이 약간 손해를 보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lagging 효과 등을 감안하면 손해보지 않는 수준에서의 마진을 유지하고 있을 확률이 큰데, 이러한 업체들이 보통 가동 중단이나 보수를 선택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석탄 기반 플라스틱 제조시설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석탄이 칠십 불 이상이면 원가 경쟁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현재 백이십 불 이상인 유연탄의 시세를 감안하면 사실상 시설을 폐쇄하는 게 나을 정도의 생산성을 보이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즉, 설비가 과잉이라고 하지만 전 세계 생산시설 중 약 십 퍼센트 가까이는 생산원가 기준으로 경쟁력을 상실하는 설비가 됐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증설 용량이 상당히 위협적으로 다가온다고 계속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현재의 상황이 유지된다면 업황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특히 플라스틱 관련해서 가장 소비량이 큰 중국의 경우 이러한 석탄과 프로판 기반 시설이 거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당한 생산 차질을 빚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년 이후에 새 셰일 설비들에 대한 투자가 상당히 감소했는데, 가스의 경우 새로 시추한 곳에서 일 년 내에 생-, 발생하는 생산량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당분간 프로판 가격이 약세를 보이기 힘든 이유이기도 하고요. 현재 중국이 셰일가스에 목매에서 매달리는 이유도 이것 때문입니다. 자국의 플라스틱 생산시설이 상당수 놀게 생겼거든요. 어떻게든 저렴한 가격에 프로판을 확보하지 못하면 상당수의 폴리프로필렌 원료를 국외에서 수입해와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수입 단가도 상당히 비싼 편이고요. 이러한 수요 부족 사태에서 롯데케미칼의 대산공장 재개, 현대오일뱅크와 합작해서 생산업체를 만든 현대케미칼, 상반기에 진행되고 있는 한화토탈의 증설 등은 국내 석유화학 업계의 엄청난 마진 확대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케미칼의 경우 완공 시 지난해 원료가격 기준으로 영업이익 오천억이 예상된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일 분기 실적으로 환산하면 영업이익 일조 이상도 될 수 있는 엄청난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석유화학 업체들의 증설로 인한 우려로 인해서 주가가 약간 움직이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 비용 문제로 생산하지 못하는 업체들을 감안하면 올해의 전체적인 물량은 공급 부족으로 결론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반사 이익은 증설을 선택했던 엔씨씨 업체들이 상당수 누릴 것 같습니다. 보통 화학업계에서 투자를 결정하고 집행한 다음 실제로 그것이 제품으로 환산되는 시기가 오 년으로 봅니다. 특히 이러한 대규모의 시설 투자는 불황기에 이루어지는데 이것이 이천십구 년 말에서 이천이십 년 초였는데요. 이 대규모의 투자 결정 시기에 중국의 경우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수의 기업이 투자를 포기했습니다. 그 당시 여력이 남아있던 국내 기업들은 상당수 증설을 선택했고요. 코로나가 일어나기 이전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화학기업들의 상당한 고전이 예상된다고 추측했었는데요. 코로나라는 시장 상황의 특수성으로 인해 상당수 호황 사이클이 예상보다 빨리 진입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호황 사이클이 오래갈 확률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 차화정 시절 같이 포트의 일부분에 화학주가 필수로 들어가는 시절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